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신규 월드보스 보상 및 공략 영상입니다. 먼저 월드보스는 채널 선택, 월드보스가 생성되어 있으며 퀘스트를 받은 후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월드보스는 명성 사만 사천구백이십구의 캐릭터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월드보스가 처치될 시 보상을 얻을 수 있고 상위 순위에 따라 베히모스의 비늘 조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베히모스의 비늘 조각을 이용해 상점에서 에픽에서 태초, 세트 항아리, 종말의 문패, 심연에 잠긴 종말의 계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월드보스는 일반과 챌린지로 나눠집니다. 특이하게 일반은 솔플로만, 챌린지 모드는 최대 사 인 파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반 모드의 보상으로는 아까 설명드린 에픽에서 태초 항아리 등의 재료인 베히모스의 비늘 조각을 획득할 수 있기에 반드시 돌아야 하는 모드가 되겠습니다만, 챌린지 모드의 경우에는 각종 명예 보상을 구매할 수 있는 모드이기 때문에 굳이 돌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일반 모드는 일 일 최대 일 회 입장이 가능하며 챌린지 모드는 주간 최대 일 회 입장이 가능해집니다. 일반 모드는 일 일 보상 역시 있으니 재료를 싹싹 긁어먹기 위해서는 삼 단계까지는 매일매일 버텨주고 나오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반 모드의 경우에 주의할 점으로는 동일 캐릭터로 도전 시 더 높은 기여도로 차후 갱신이 되며 다른 캐릭터로 도전 시에는 이전 기록은 삭제 및 새로운 기록으로 교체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주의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챌린지 모드의 경우에는 목요일, 금요일 도전 불가만 알고 계시면 되겠네요. 보스 공략에 앞서 월드보스의 상쇄 시스템을 알고 가야 하는데요. 각 패턴의 마지막은 상쇄 시스템을 통한 강제 기믹 파괴가 나옵니다. 이때 탭키를 이용해 상쇄 스킬을 사용하면 몬스터에게 짧은 구르기가 생성되며 몬스터의 배율이 점점 증가됩니다. 상쇄를 차징하여 사용 시 최대 오 스택까지 차징이 가능하며 각 단계별 몬스터 배율이 일에서 오 퍼센트까지 증가됩니다. 이에 패턴을 미리 아는 경우에는 몬스터 이동 방향에 미리 위치를 해주고 탭키를 차징해서 배율을 늘릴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보스 테네브라의 공략입니다. 테네브라의 개막 패턴으로는 일 회 내려찍기, 이후 주변으로 선 폭발, 돌진 이후 주변 바닥 폭발, 바닥 내리찍기 및 선 폭발 삼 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후 테네브라에가 한쪽 구석으로 이동하며 바닥에 폭발 장판을 설치합니다. 잠시 후 반대쪽으로 테네브라에가 뛰고 나서 상쇄가 나옵니다. 테네브라의 두 번째 패턴입니다. 테네브라에가 점프 후 발을 휘두릅니다. 이후 주변의 공격, 장판이 한 줄씩 사라지며 총 삼 회 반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에는 남은 모든 장판이 터지기 때문에 공격 직후 안으로 들어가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쇄가 나옵니다. 테네브라의 삼 번 패턴, 오염된 땅입니다. 맵 좌우로 장판이 생기며 장판이 들어갈 시 데미지를 지속적으로 입습니다. 테네브라에가 돌진 이후 주변 폭발이 있습니다. 주변 폭발 시 맵에 불꽃이 남으며 불꽃에 닿을 시 다단히트를 입기 때문에 불꽃 생성 위치를 미리 파악 후 이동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불꽃의 경우에는 점프로 뛰어넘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역시 알아두면 조금 더 편하게 패턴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이후 점프 회피 패턴이 나오며 다시 반대로 뛰어가는 패턴이 나옵니다. 이때 맵 중앙에 불꽃이 있기 때문에 점프를 통해 데미지를 입지 않고 피할 수 있습니다. 테네브라의 점프 후 주변 폭발이 일어나고 반대로 마저 벽이 이동합니다. 점프로 회피 후 마지막 중앙으로 이동하면 내리찍기 후 상쇄가 나옵니다. 테네브라의 사 번 패턴 도끼 방출입니다. 테네브라에가 점프 후 주변 폭발을 일으키며 이후 뒤로 밀려나며 넓은 맵에 도끼 방출을 합니다. 테네브라의 오 번 패턴 부패한 대지입니다. 테네브라에가 회전함으로 주변에 다가가면 안되며 부패한 대지 이후 파동 공격이 있으며 점프로 피할 수 있습니다. 이 회 반복 후 주변이 폭발하며 상쇄가 나옵니다. 테네브라의 육 번 패턴입니다. 플레이어 대상으로 이 회 부채꼴 점프 공격을 가합니다. 이후 상쇄가 나옵니다. 테네브라의 칠 번 패턴 재밌는 걸 보여주지입니다. 플레이어 대상으로 두 걸음 이동한 후 노란 범위 내리찍기를 전방에 가합니다. 이후 버섯 주변 폭발 및 선 공격이 나옵니다. 폭발 후 타겟팅된 플레이어를 대상으로 내리찍기를 가합니다. 이를 이용해 버섯을 지워주면 되며 내리찍은 이후 주변 폭발이 일어납니다. 반복 후 버섯이 전부 지워지면 상쇄가 나옵니다. 테네브라의 팔 번 패턴 도끼 방출입니다. 테네브라의 주변 구슬이 하나씩 나오며 구슬을 먹으면 캐릭터 위 구슬칸이 차고 총 세 개 획득 시 안전지대가 생성됩니다. 안전지대로 이동해 피해주면 되겠습니다. 테네브라의 구 번 패턴 범벅이 되라입니다. 주변 도끼가 퍼지며 도끼 안으로 들어갈 시 데미지를 입습니다. 테네브라의 상하로 공격이 가해지고 곧이어 전방 공격이 가해집니다. 이후 점프로 공격을 피한 후 주변 폭발을 피해주면 됩니다. 곧이어 상쇄가 나오고 일 번 상쇄 이후 테네브라에가 삼 회 휘두르기를 가합니다. 안전구역이 작기 때문에 빠르게 이동해주는 것이 좋으며 이후 점프 공격 이 회 나오고 상쇄가 나옵니다. 이 번 상쇄 이후 테네브라에가 구석으로 이동, 상쇄가 다시 한번 나옵니다. 삼 번 상쇄 후 테네브라에가 가운데로 이동, 범위 공격을 삼 회 가합니다. 이후 네 번째 상쇄가 나옵니다. 해당 패턴은 상쇄를 총 사 회 진행하기 전까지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테네브라의 열 번째 패턴입니다. 테네브라에가 플레이어 위치로 공격을 가하고 주변 폭발이 생깁니다. 이 회 휘두르기 후 부채꼴 공격을 가하며 주변 폭발을 일으킵니다. 이후 맵에 버섯이 나오는데 플레이어 위치가 버섯과 일치하는 경우 안전지대가 생깁니다. 안에 움직이지 않으면 피할 수 있으나 밖으로 조금이라도 나가면 강력한 데미지가 가해지기 때문에 주의해 줍시다. 이후 상쇄가 나옵니다. 테네브라의 마지막 패턴 제법이군입니다. 돌아가는 산발이형 폭발이 발생하고 동시에 부패한 대지가 나옵니다. 이에 뺑뺑이를 돌며 점프까지 부패한 대지 타이밍에 맞춰 같이 진행하면서 패턴을 피해주면 됩니다. 이후 테네브라의 폭발과 주변 폭발이 일어나며 마지막 상쇄가 나옵니다. 테네브라의 모든 패턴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두 번째 보스 칼라미타스 공략 영상입니다. 칼라미타스의 경우에는 상쇄가 나올 것에 미리 보라색 구슬 표기가 있다는 점 먼저 알아두시면 되겠으며 상쇄 시 추가적인 짧은 그로기가 발현됩니다. 칼라미타스의 첫 패턴으로 안 밖 폭발이 있습니다. 다만 안쪽에 빛이 생기면 안 폭발 후 바깥 폭발이 일어나고 안쪽에 빛이 생기지 않을 때는 밖에 폭발이 일어나고 곧이어 안쪽에서 다시 한번 폭발이 일어납니다. 이후에도 계속해서 반복되는 패턴입니다. 꼭 빛을 유의해주고 피하시기 바랍니다. 칼라미타스가 지면 폭발을 일으킬 준비를 합니다. 칼라미타스 뒤쪽은 안전지대이므로 뒤로 피해주면 됩니다. 곧이어 부패의 낙진이 나옵니다. 구슬 안에 있을 시 전맵 공격을 피할 수 있습니다. 칼라미타스가 네 개의 구멍을 생성하며 두 군데의 구슬이 생성됩니다. 구슬이 있는 구멍은 상쇄가 나오므로 미리 준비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외 구멍에서는 빛이 나올 땐 안에서 폭발, 빛이 나오지 않을 땐 바깥부터 폭발함으로 동일하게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작은 나들의 행진입니다. 보라색 선이 나오며 곧이어 유충이 돌진합니다. 유충이 칼라미타스에게 닿는 경우 폭발이 일어나기 때문에 꼭 몸으로 막아주어야 하며 길을 몸으로 막고 있는 경우에는 유충이 플레이어로부터 튕겨져 나오며 상쇄를 통해 카운트를 깎을 수 있습니다. 상쇄를 차징하는 경우에는 더 많은 수의 카운트를 깎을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해 줍니다. 모든 카운트를 제거할 시 상쇄가 발생합니다. 브레스 유도 패턴입니다. 칼라미타스가 도끼를 충전하며 몸에 선이 생깁니다. 보라색 선이 생기는 경우 칼라미타스의 공격 방향 기준 우측으로, 하얀 선이 생기는 경우에는 칼라미타스의 공격 방향 기준 좌측으로 유도해줍니다. 추가로 보라색과 흰색 작은 구슬이 있습니다. 구슬을 맞출 시 구슬의 크기가 커지며 보호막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는 칼라미타스의 도끼방출 사 회 이후 전맵 공격이 있는데 이때 잠시 보이는 맵 색상에 따라 같은 색의 보호막으로 들어가서 회피해주면 되겠습니다. 일직선 짤 패턴의 경우에도 동일합니다. 칼라미타스에게 빛이 나있지 않다고 하면 밖부터 폭발하니 빛을 꼭 확인해 줍시다. 대각선 및 원형 폭발의 경우에는 대각선 이 회 공격이 반복됩니다. 이후 상세가 나오기 때문에 미리 대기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유충 때 재난입니다. 선형 공격을 안전지대로 먼저 유도합니다. 이후 유충들이 구멍으로 날아듭니다. 구슬로 유충들이 들어올 구멍의 위치를 사전에 알려주기 때문에 미리 사전 위치에서 상세를 준비해줍니다. 차징 시 더 많은 카운트를 이번에도 깎을 수 있습니다. 유충이 삼 회 날아오고 난 후 원형 공격이 유도됩니다. 마찬가지로 빛이 있으면 안부터 폭발하며 빛이 없으면 바깥부터 폭발하기 때문에 빛을 보고 피해주도록 합니다. 모든 카운트가 까일 때까지 반복됩니다. 칼라미타스가 구석으로 이동 후 맵 공격을 가합니다. 타이밍에 맞게 칼라미타스의 뒤에서 점프해줍니다. 이 회 반복 후 히 도망가 패턴이 나옵니다. 유충 카운트 이만 깎으면 되는 패턴입니다. 유충이 나오기 전 푸른색 표기가 나옵니다. 빠르게 뛰어가 상세를 누르면 카운트를 깎을 수 있으며 별도의 푸른 폭발이 발생됩니다. 약간 이펙트가 다르기 때문에 주의해 주어야 합니다. 카운트를 전부 다 제거하는 경우 패턴이 파괴됩니다. 마지막 짤 패턴으로는 칼라미타스가 구석으로 이동, 상쇄가 나옵니다. 상쇄를 치지 못할 시 전 맵에 폭발이 일어나며 상쇄 타이밍에 맞춰서 공격이 저지됩니다. 이후 남은 시간 동안에는 다시 첫 패턴부터 반복되며 칼라미타스의 공략은 끝납니다. 월드보스 마지막 보스인 발현하는 라베스, 타락하는 루이나 공략 영상입니다. 시작에 앞서 두 몬스터의 특성에 대해 먼저 설명해야 되겠는데요. 루이나와 라베스는 독공격과 번개 공격을 번갈아가면서 가합니다. 독 공격은 독장판을 만들며 번개 공격은 독장판을 지우는 역할을 합니다. 이에 독장판이 깔리면 번개 공격을 유도해서 독장판을 지우는 것이 패턴의 주요 목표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를 염두하고 패턴 공략을 보면 되겠습니다. 일 번 개막 패턴입니다. 루이나가 독장판을 플레이어에게 유도합니다. 이때 구석에 독장판을 깔아서 안전지대를 유도해줍니다. 동시에 라베스는 플레이어를 지면에 숨어서 따라오는데요. 이때 라베스는 피격 판정이 있으니 닿지 않게 주의해줍니다. 라베스가 올라온 후 마지막 플레이어 위치를 향해 전방 공격을 가합니다. 이후 라베스의 공격 범위에 독장판이 제거되며 라베스는 다시 지면으로 숨고 두 번째 독장판을 루이나가 가합니다. 독장판은 안전지대를 최대한 만들 수 있는 곳에 설치해주며 라베스의 공격을 유도, 안전지대로 이동해 라베스의 이 차 공격을 피해줍니다. 이후 라베스의 바깥 공격이 있으며 직후 라베스 주변으로 공격이 가해집니다. 이때 전류파동이 발생되므로 점프로 피해주도록 합시다. 마지막으로 상세가 나옵니다.
이 번 패턴입니다. 루이나가 열두 시 방향으로 이동, 독줄기를 발사하며 라베스는 전기장판을 생성합니다. 전기장판의 반대로 이동하며 패턴을 피해주도록 합니다. 라베스가 반대 방향으로 이동, 플레이어 위치 대상으로 번개의 힘을 담은 무기를 던집니다. 직후 루이나의 독줄기가 플레이어 대상으로 유도되며 라베스는 전기장판을 생성합니다. 독줄기를 장판 안으로 최대한 유도해주고 나가주면 됩니다. 중앙에서 마지막 상쇄가 발생됩니다. 루이나가 독장판을 생성하며 라베스는 일정 범위 번개 공격을 가합니다. 안전지대로 이동해준 후 루이나가 독장판을 생성하며 라베스는 일정 범위 번개 공격을 가합니다. 라베스가 만든 장판 안으로 도망가 독장판을 피해줍니다. 직후 번개 공격을 중앙 근처에 유도해주며 다시 회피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상쇄가 나옵니다. 질병의 기운 패턴입니다. 상쇄를 일 회 진행합니다. 이후 구석에 있는 무기를 통해 전기를 충전해주며 맵에 나오는 독구슬을 지워줍니다. 독구슬은 약 일 점 오 초 동안 장판에 있으면 사라지고 독 영역 끝자락에 닿으면 잠시 동안 머무르기에 생각보다 여유있게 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라베스의 번개 공격이 가해지며 큰 장판의 경우에는 점프로 회피 가능해 잘 신경 쓰면서 해줍니다. 첫 독구슬은 총 다섯 개 생성되며 최대한 많이 카운트를 제거해줍니다. 상쇄가 다시 한번 진행됩니다. 다시 떨어진 무기에서 전기를 충전 후 남은 독구슬 카운트를 제거해줍니다. 루이나와 라베스가 서로의 속성을 바꿉니다. 이후 플레이어 위치로 독구슬을 던지며 맵에 생성되는 노란색 원은 전 맵 공격 전 테두리에서 빛이 나고 바깥쪽부터 원이 좁혀져 오기 때문에 미리 들어가주면 됩니다. 이때 원형 전기 역시도 독 장판을 지울 수 있습니다. 이 회 반복해줍니다. 루이나는 움직이는 전기 원을 생성하고 라베스는 독 파동을 지속해서 생성합니다. 전기 원을 따라가주기만 하면 되는 패턴이며 바닥에 남은 독을 보고 피하면서 이동해줍니다. 마지막 공격은 공격이 지나가고 남은 독은 점프로 장판을 뛰어넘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상쇄가 나옵니다. 전기의 힘 설치 패턴입니다. 루이나는 좁은 범위에 전기장판을 플레이어에게 유도하고 라베스는 밀려오는 독을 생성합니다. 전기장판은 밀려오는 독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에 노란 원 옆에 유도해줍니다. 이후 오는 전맵 공격은 노란 원 안에서 회피해주면 되며 추가적인 장판 공격이 있습니다. 몬스터를 공격할 시 장판 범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전기장판을 유도해주고 나서 노란 원 옆에서 몬스터를 공격해주어 장판 범위를 줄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전기 충전 패턴입니다. 루이나가 공격하는 반대 방향으로 라베스의 공격을 유도해줍니다. 라베스와 겹쳐 있으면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바로 앞에서 공격만 허공에 날리게 유도해줍니다. 한 번 더 반복한 후 상쇄가 나옵니다. 마지막 패턴, 재해 도래입니다. 플레이어에게 노란 줄이 유도되며 이를 이용해 독구슬을 제거하는 패턴입니다. 동시에 노란 원이 나옵니다. 노란 원 안으로 잘 들어가주며 노란 원의 공격 역시 독구슬을 가격하는 판정이 있습니다. 구슬별 사 회 타격 시 제거되며 구슬이 제거될 때마다 카운트가 일씩 깎입니다. 계속 전기줄을 유도해주어 모든 카운트가 사라질 때까지 구슬을 터트려줍니다. 이렇게 세 번째 월드보스까지 모든 공략이 끝났습니다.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